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김호중, 2025년 10주차 쏜살 인기 지속. 가수 김호중의 최신곡 쏜살이 2025년 10주차에도 여전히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관련 뉴스를 총 58,382회 열람했으며 1,469회 추천하고 446개의 댓글을 남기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김호중의 음악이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1. 팬덤의 열정. 김호중의 팬덤은 특히 그의 새로운 음악과 활동에 대해 꾸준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쏜살에 대한 팬들의 응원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이는 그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듣고 관련 뉴스를 공유하며 긍정적인 피드백을 통해 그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2. MSN 포털에서의 반응. MSN 포털의 관련 뉴스에서도 291개의 좋아요가 달리며 김호중의 음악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숫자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팬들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고 지지하는지를 잘 나타냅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팬들은 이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3. 쏜살의 음악적 매력. 김호중의 쏜살은 그의 독특한 음악적 색깔을 잘 보여주는 곡입니다. 강렬한 멜로디와 감성적인 가사가 조화를 이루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특히 그의 뛰어난 가창력은 곡의 감정을 더욱 극대화하며 많은 팬들이 이 곡에 매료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4. 지속적인 활동과 향후 전망. 김호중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음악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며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위로를 전할 것입니다. 팬덤의 응원은 이러한 여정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며 그와 함께하는 시간은 더욱 소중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결론. 김호중의 쏜살은 2025년 10주차에도 여전히 인기를 끌며 팬들의 열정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김호중의 음악과 활동을 지켜보며 그의 여정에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기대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